안녕하세요. 해커스 토익스피킹 세이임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를 고민하다가 2019년도에 토익스피킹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있었죠. 네, 2019년도 6월 1일 이후로 시험이 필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원래 토익스피킹 시험은 필기가 전혀 안 되던 시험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2019년도 6월 1일 이후로 시험장에서 주어지게 되는 스크래치 페이퍼와 그리고 필기도구로 시험 시간 동안 자유롭게 필기를 하면서 시험을 볼 수 있게 됐는데, 자, 그러면 어느 파트를 필기해야 될까? 필기하지 말아야 될까가 이제 고민일 것 같아요. 선생님도 이제 많이 고민을 하고 또 우리가 이제 이미 몇 개월 지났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지켜봤는데, 자, 의견은 이렇습니다. 먼저 Part 1, Read the text aloud. 텍스트를 읽어라 라는 이 Part 1 같은 경우에는 필기 안 하시는 거 당연히 권합니다. 일단 필기를 할 것이 없고요. 그리고 준비 시간 동안에 막 입으로 말하면서 지문도 연습해야 되고 또 긴장감도 해소해야 돼요. 아시는 것처럼 시험이 시작하자마자 정말 Part 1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 동안 막 입을 이렇게 움직여도 정말 너무 떨려요. 그죠? 자, 그리고 사진 파트, Part 2, Describe a picture. 사진 유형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 45초 동안 물론 필기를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권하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왕초보 같은 경우에는 쓸 때 너무 천천히 쓰실 수도 있고 또 쓴 것을 보면서 말할 때 약간 어리버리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일수록 준비 시간 동안 입을 좀 푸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Part 3 그리고 Part 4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이 문제당 3초씩이기 때문에 아시는 것처럼 3초 동안 필기 당연히 못합니다. 자, 그럼 Part 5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 동안에 필기할 수 있겠죠. 자, LC를 들을 때 LC를 들으면서 무엇이 문제구나를 필기하시는 거 너무 권유하고, 자, 또 준비 시간 45초가 켜졌을 때, 예전엔 이게 30초밖에 안 됐었죠? 준비 시간이 45초가 켜졌을 때 내가 평상시 공부했던 그리고 시험장에서 생각나는 해결책을 이렇게 쓰면서 full sentence는 아니더라도 point form 형식으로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시험을 대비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Part 6, Express an opinion, 의견을 말하라 유형 같은 경우에도 자, 문제를 보고 나서 3초 준비 시간 동안에 아이디어를 쓰셔도 되고 또 안 쓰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는 평상시에 좀 생각을 머리로 하는 스타일이다 같은 경우는 안 쓰시는 거고, 또 나는 writing이 좀 느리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안 쓰시는 게 맞겠죠. 그런데 나는 쓰면 정리가 잘 된다 하시는 분들은 30초 동안 필기 권유합니다. 자, 그래서 학생들마다 좀 개인차가 있을 거고 개인의 선호도가 좀 있긴 할 텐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Part 5 같은 경우에는 필기를 하는 게 효과적이었고 다른 유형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선택적으로 필기를 하시게 되는데 특히 Part 1, Part 3, Part 4 같은 경우에는 필기가 불가능하다. 네, 좋아요. 자, 우리 그럼 이렇게 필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럼 Part 5에서 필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를 더 나눠보겠습니다.